네, 안녕하세요. 위즈문입니다. 오늘은 격파장법 인보커 그동안 많이 받은 질문들을 전부 모아서 답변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마나가 안 차요. 마나가 안 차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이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반지 한쪽에서 물리공격 피해의 일부를 마나로 흡수 옵션은 무조건 챙겨야 된다고 정식 가이드에서 말씀드렸죠. 이걸 챙기신 다음에 공격 속성 부여 기폭제, 정확한 이름은 강탈자 기폭제를 바르시면 옵션의 수치가 올라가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마나가 마를 일이 없습니다. 뭐 딜이 세팅이 잘못돼서 딜이 완전 엄청 약하거나 그렇지 않은 이상 아마 마나가 충분히 되실 거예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렸지만 공속이 올라가면서 원소 표현이랑 얼음 타격의 효율 2를 둘 다 넣어줬기 때문에 보스전에서 뭐 얼타를 때리거나 아니면은 원소 표현이 마나를 써서 마나가 부족해지는 상황이 조금 덜해질 겁니다. 그래서 마나가 부족하시면 원소 표현과 얼음 타격에 효율 2를 넣어서 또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는 이제 매핑 보스한테 자꾸 죽습니다. 요거는 이제 이것도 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못 보신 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저도 이제 세팅을 그냥 무기 세트 지정을 다 풀었습니다. 격파장법만 이제 저는 지금 2번을 매핑으로 쓰고 있고 1번을 보스용으로 쓰고 있는데 격파장법만 2번으로 쓰고 있고요. 떨어지는 천둥이랑 얼음 타격, 사율라의 손, 지옥불 함성 전부 다 무기 세트를 풀었어요. 원래 무기 세트를 지정해 놓으면 원래는 처음에는 지정을 했었는데 여기 이제 무기 세트가 바뀌면은 이게 우버보스용이기 때문에 회피가 좀 빠집니다. 애슐도 좀 빠지고요. 그래서 그냥 매핑 보스 잡을 때는 swap하지 마세요. 매핑 상태 그대로 그냥 얼타 쓰고 차율라 쓰고 천둥의 전령 빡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도 충분히 매핑 보스는 쉽게 잡을 수 있고 회피가 빠지지 않기 때문에 매핑 보스 상대로 죽거나 하는 일도 좀 적어지겠죠. 그래서 무기 세트 지정을 푸시고 사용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 가지 이제 귀찮아지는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우버보스 잡으러 갈 때 swap을 한번 해주셔야 된다는 거. 안 해도 상관없는데 하면은 연계가 좀 더 빨리 쌓이니까 우버보스 잡을 때 좀 편하겠죠.
어차피 이 연계를 쌓는 메커니즘 자체가 연계만 계속 쌓고 70까지 쌓기만 하면은 모든 보스 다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메커니즘이라서 swap을 하셔서, 제가 swap했을 때는 이제 추가 연계 축적 노드를 좀 찍어놨거든요. 연계를 더 빨리 쌓으시던지 아니면 그냥 안정적으로 매핑 세트에서 마보스 잡으셔도 딜적으로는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세 번째는 저자본 버전을 알려주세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거 장비에서 장갑이랑 이 허리띠에 있는 공속룬이랑 장화, 장갑, 허리띠, 장화 빼고 비싼 게 없어요. 요거 제가 4딥인가에 샀고요. 목걸이 2딥에 사서 그냥 제작했고요. 그 다음에 갑옷 7딥 정도 했고요. 요거 한 4딥 정확도 붙어있는 이제 저항 플랫 반지. 그 다음에 요게 조금 비싸요. 요게 한 16딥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나머지 별로 안 비싼 장비들이에요, 사실. 주얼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장갑에서 소켓 2개, 특출난 베이스랑 경학 에센스, 장착된 아이템의 효과 증가, 요걸 이용해서 제작된 장갑을 쓰고 있는데 그냥 그것만 포기하시면 돼요. 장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소켓에 이속룬 그리고 장착된 아이템 효과 증가, 요것만 포기하시면 매물이 정말 너무 저렴해요. 그냥 장갑 예시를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장갑하고서 제가 애쉴 베이스 되도록이면 쓰라고 말씀드렸었죠. 뭐 물리 피해 추가, 그리고 번개 피해 추가, 그리고 근접 이 스킬은 필수입니다. 자, 요렇게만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래도 물피랑 번피가 너무 낮으면 좀 그러니까 한 10에 한 20 정도로 볼까요? 네, 저렴한 매물 진짜 많아요. 그냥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저자본이실 때는 뭐 저항 붙어 있는 거 쓰셔도 되고, 이 정도 선에서 구매하셔도 진짜 충분하기 때문에. 그리고 나중에 이제 예산이 올라갔을 때 제가 장갑 제작법을 전 영상에서 이제 올려드렸거든요. 여기 인보커 추가 내용, 근접 이스킬 장갑 제작법. 나중에 예산이 많아지시면은 저 영상을 보고 장갑을 제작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장화도 그냥 이속 30에 저항 두 줄 달려있는 거 엄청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구매하시면 되고, 나머지는 어차피 저자본이든 고자본이든 다 똑같은 장비를 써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가이드를 참고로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룬이 비싸잖아요. 이속 룬 비싸니까 저항 룬 박으셔도 되고, 아니면 뭐 제가 좀 지금 카저가 좀 빠져서 뭐 카저 룬 박으셔도 되고, 그냥 원하는 거 아무거나 박으십시오. 뭐 허리띠 같은 경우에도 뭐 공속 대신에 그냥 물리피해 추가 룬 있어요. 요거 얼마 안 하거든요. 4카오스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요거 두 개 박으시면 되고요. 저도 지금 장갑에 공속룬이 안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룬 취향껏 쓰시고 비싼 룬이랑 경악의 에센스만 포기를 하시면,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체 예산 한 40딥 정도로 맞출 수 있어요. 충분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라키아타 넣으려면 어디다 넣느냐는 이제 질문이 좀 많았는데, 일단 인보커 기준으로 말씀드리면은 격파장법은 뺄 데가 없어요. 다 매핑에 되게 중요한 gem들이고, 굳이 뺀다면은 원소병기를 뺄 것 같긴 한데, 인보커는 기본적으로 전직 노드에 치명타시 저항 무시 요게 달려있기 때문에 저희는 치명타 100%죠. 그래서 라키아타가 없어도 매핑 때 크게 문제가 없고, 굳이 넣는다면은 떨어지는 천둥에서 뭐 암브로시아 빼고 넣는 정도인데, 그걸 위해서 딥을 그렇게 태울 바에는 전 장갑을 그냥 만들어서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인보커 기준으로는 좀 필요 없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다른 전직이라면은 뭐 넣어서 쓰셔야겠죠. 뭐 격파장법에 원소병기 대신에 넣고 쓰시다가 뭐 보스전 때 뭐 swap을 하신다든지 되게 불편할 것 같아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그다음에 스탯 요구치를 이제 질문해 주셨었는데, 스탯 요구치는 정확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 제가 끼고 있는 보조gem 기준으로 힘이 이게 9개가 들어가거든요. 힘 보조gem이. 제가 지금 스탯이 49라서 45 이상이시면 되겠죠. 힘 45. 그다음에 민첩은 떨어지는이 아니라 천둥의 전령 20레벨 gem 사용 기준이 157이거든요. 그래서 민첩 157. 그리고 에보베이스 투구랑 이런 거 끼려면은 에보베이스 투구가 115 지능이 필요해요. 그래서 지능 115. 딱 요만큼을 맞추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닌자가 보기 불편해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제가 이제 닌자로 보통 올려드리는데, 뭐 패시브 여기 다 나와 있잖아요. 크게 해서 보시면 되고, 뭐 초록색이 보스용 패시브 포인트고 빨간색이 매핑용이다. 이런 것도 이제 다 설명을 드렸고, 그래서 요거 보시고 찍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gem 보는 게 불편하다고 하셔서 꿀팁을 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냥 뇌를 빼고 자, 보조gem 들어가서 Nova Projectiles가 뭐지? 그냥 복사를 하세요. 모든 gem 누르시고 붙여넣기 하면은 나옵니다. 그냥 다 복사해서 쓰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또 많이 질문 왔던 게 제가 더보기란에도 올려놨었는데, 아일리트의 종이 사율라의 손에 안 들어가요. 요거랑 이제 요 자매품으로 저격수의 징표가 없어요. 요게 두 질문이 있는데, 일단 아일리트의 종 같은 경우에는 안 들어가죠. 이 고조 2를 먼저 넣으시면 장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격수의 징표는 보조gem이 아닙니다, 여러분. 사율라의 손은 징표와 저주를 장착할 수 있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스킬 gem으로 검색을 하셔야 됩니다. 스킬 gem에 저격수의 징표 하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좀 설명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